자, 이창호 목사님, 지금 그 손에 들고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브리핑을 한번 해주시죠.
예. 아, 요 지금 속에 지금 이걸 뜯을 수가 없으니까 다시 조립하기 힘드니까 다시 샘플을 내가 보여줄게요.
예, 예.
이 모다가 이 안에, 이 casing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PVC 안에.
네네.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그 지하에는 보면 이제 철분 성분도 있고 이물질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필터링을 여러 단계를 거쳐서 필터를 해놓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대한 깨끗한 물이 들어가서 이제 이 호스를 통해서 지상 이제 18m 이상으로 이제 뿜어 올리는 거죠.
호스를 통해서.
그래서 이 모타가 여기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앞에는 이제 뭐 자석부터 해가지고 필터가 여러 단계로 이제 들어가죠.
그럼 요 안에 그러면 그 성능 좋은 핀 마이크가 들어가 있습니까? 요 안에?
아, 마이크는 거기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이제 물을 뽑는 장치고, 이제 그 녹음 마이크는 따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따로.
예.
그럼 얘는 그러면 물을 빼주면, 이 바닥, 밑바닥 가서 물을 빼주면, 그러면 이제 그 성능 좋은 핀 마이크는 요 구멍으로 다시 또 들어가는 거예요.
바닥까지 내려가 있는 거지. 예. 요. 예.
아, 또 요걸.
이게 지금,
아, 여기 지금 성능 좋은 핀 마이크입니까?
예, 이 마이크가 이 바닥까지 가까이, 바닥까지는 안 가고 이 가까이 내려가 있는 거예요.
요게. 예. 예. 아, 그러면 얘는 전혀 물하고 그 닿지는 않겠네요.
안 나는 거죠. 물이,
그럼 얘가 그러면 물이 차면 자동으로 빼주니까.
예, 그러니까 항시 뭐냐면 24시간 물이 안 차도록 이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
네.
물이 차면 이게 마이크가 방수를 하긴 하지만 그래도 만일에 이 마이크가 비싼 거기 때문에 이게 자꾸 고장나면 안 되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여러 번 우리가 고장났다고.
그러죠. 네네.
그래서 이게 고장 안 나기 위해서 이 물을 수위가 차면 빨리빨리 뽑아서, 그렇지, 자동으로 뽑는 거죠.
그 자동으로. 그러니까 이제 어느 한 수위가 차면 자동으로 물이 빼지고, 그럼 얘는 뭐 일단은 이제 물이 안 닿도록 조치를 하지만 여기서 이제 녹음이 되어서 결국 이제 이 방송 오디오선을 타고 여기 이제 우리가 소니 녹음기에 녹음이 되고, 또 일반인들을 위해서 스피커에 또 꼽아주면 같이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지금 진행이 되어진다는 거죠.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소위 말해서 그 제트 모터입니까?
제트 모터. 예.
아, 이 제트 모터에 대한 성능이 뭐 어느 정도 이렇게
아, 이게 뭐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전문가들은 뭐 잘 알 거예요.
지금 해보니까
근데 이게 이제 그 자동차에 쓰는 기름 탱크에 쓰는 그 모터입니다.
자동차, 네네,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일반 모터는 아니고 특수한 용도로 쓰는데 이 압이 굉장합니다.
네네,
이제 제가 표현하기 좀 어려운데, 정확한 전문 용어로 설명하기 어려운데, 다시 쉽게 말하면 지하 18m에서 지상까지 끌어올리고 남는 힘이 지상에서도 20m를 더 밀어 올릴 수 있는 40m 정도 우리가 실험해 보니까 지상으로 밀어 올리더라고.
아, 남는 힘이, 네네, 아, 예예, 예,
이게. 그러니까 이 압이 우리가 물이 나오는 이 배관을 통해서 이 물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아, 요 배관을 통해, 아, 배관이.
예. 이 손으로 이렇게 끝을 막았을 때, 예, 막았을 때 이 손이 밀려나갈 정도로 그렇게 압이 센 거죠.
네네. 아, 예. 그러면 이제 요것이 하나, 이제 그, 만약에 이제 그 수리해서, 이제 요게 이제 그 만들어서 이제 우리가 18m 넣으면, 요게 이제 그 한, 이 용량이 이게 한 뭐, 며칠, 몇 주까지 이게 가능합니까?
예.
이게 정상적으로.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이게 녹음이 중요하다 보니까 이것도 소모품이잖아요.
소모품이죠.
그래서 이게 일반 이제 뭐 자동차에는 영구적으로 거의 뭐 자동차 폐차 될 때까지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특별한 경우가 없는 한은.
네네.
근데 여기는 우리가 지하에는 그 철분 성분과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게 빨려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러죠.
필터를 하는데도 들어와요. 그러면 이 모타 성능이 제가 실험을 해보니까 2주, 짧으면 2주가 못 가고, 예, 계속 24시간 돌아가고 움직이니까 그만큼 이제 빨리 이제 이것이, 예, 망가지는 거죠.
2주. 짧으면 2주가 못 가고. 네네. 아, 그러면 이제, 2주 내지 길면은 3주까지.
그렇죠.
아, 그러니까 2주에서, 평균 그럼 2주에 하나씩 이게 교체가 돼야 된다.
평균 2주라고 보면 돼요. 2주. 예, 하나씩 가는 거죠. 예. 그리고 모터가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뭐 왜냐면 다른 방법이 쉽지 않잖아요.
네. 그러죠.
예.
아, 그러면 이제 이것이 2주마다 교체되어지는 하나의 그 소모품이고, 또 그렇게 물을 완전히 빼고 난 후에 성능좋은 P 마이크로 소리를 녹취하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소리 전달이 가장 예민하게 잘 되어진다는 청암에서, 그리고 청암에 대한 그 소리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한번 해주시죠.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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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지금 우리가 이제 시추를 하면 대부분 이제 거기에다가 PVC casing을 이렇게 박아 놓는데 저희는 그 casing을 아예 빼서 없애버렸습니다.
아, 예, 예.
왜냐하면 흙에다 뚫은 게 아니라 바로 5m, 4m 밑에는 암반이거든요.
네네. 네네.
청암이라고 하는 암반에 뚫었기 때문에 casing이 없어도 무너지거나 그런 게 없어요.
네네.
그러니까 구멍이 정확하게 나 있는 거지.
네네.
그러면 이 물만 빼면 이 녹음기 핀을 내리면 쉽게 말하면은 그 암반, 암벽 그 이제 이게 이거 casing 그 뭐야 저기 시추한 그 구멍 안에는 보이지 않는 미세한 그 어떤 공간이 있을 거예요. 그 공간으로 소리 전달이 빨리 되게 하기 위해서 casing을 빼버린 거지.
아, 예, 예. 아.
예. 그리고 이 고성능 이 녹음기 마이크 핀에도 최대한 자연음이 그대로 숨소리까지 들어올 수 있도록 이거는 아무 그 보강 작업을 안 해요. 단지 뭐냐면 지하에는 습기가 있으니까 습기만 차단하는 정도, 그 작업만 우리가 하지, 이거 그대로 내리는 거지.
그럼 지금까지 이제 우리 남굴사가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실시간 녹취한 소리를 우리가 이제 공개한 것이 결국 이제 이러한 시스템으로 좀 녹취를 해서 좀 공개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금방 설명한 것처럼 요게 이제 성능이 2주 전후로 해서 이제 망가지면 성능이 떨어지면 다시 또 교체하는 작업이 이렇게 또 지속적으로 지금까지 하고 있는 것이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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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뭐 어쨌든 이게 계속 많이 들어가니까 돈은 좀 많이 들어가더라도 어쨌든 물이 없는 상태에서 해야 되니까 계속 교체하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총괄 본부장님께서 이제 이번에 그 수석동 녹취 현장에서 상당한 뭐 참 고생을 하고 있는데, 또 무엇보다도 이 녹취와 관련해서 뭐 한 말씀을 좀 해 주십시오.
예.
예, 저희가 국방부에서 얘기하는 그 전기 전선 유도음, 공기 뭐 유도음, 저는 공기 유도음이라는 건 처음 들어봤지만은 그 말도 안 되는 어거지를 부리고 있는데 그런 거를 일축하기 위해서 저희가 여태까지는 그 저 뭡니까, 예, 스피커선으로 그 마이크를 연장을 했었는데 오디오 좀 돈이 들어가더라도 오디오 전용선을 사용하는 것이고 오디오 전용선에 노이즈 제거 자화기까지 부착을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아, 자화기는 그러면 결과적으로 그 뭡니까?
자화기는 그 외부에서 노이즈라든가 내부의 노이즈도 제거하는 거고 우리도 음량 그 수준을 질을 높이는 거니까 저희한테도 도움이 되고 또 외부에서 그 외부 그 노이즈라든가 이런 거를 안 들어오게끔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선을 얘기할 것 같으면 만약에 이게 여기에서 노이즈가 생기고 외부 유도음 전기 이제 그런 소리가 나온다면은 우리나라 방송 자체를 우리나라 방송국에서 TV나 라디오에서 방송하는 그 시스템인데 만약에 그렇다면은 그 사람들은 방송을 못 내보내죠.
그러니까 이제 국방부가 말하는 전선 유동, 뭐 공기 유동 자체는 그 남굴사 땅굴 진실을 은폐하기 위한 저들의 뭐 방해 공작이라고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까?
예. 아, 그렇죠. 100% 맞습니다.
네. 지금 우리 남굴사 요원들이 지금 그 2015년 5월 25일 날 김정은 땅굴 전쟁을 봉쇄하기 위해서 50mm 시추 케이싱 작업을 지금 했던 구리 성서교회 기도에 기한 성산입니다. 여기서 실시간 저희들이 정말 김정은 공산정권 땅굴 전쟁을 봉쇄하고 남침 땅굴의 진실에 대한 실질적인 많은 국민들에게 귀로 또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이 물증들을 또 소리에 관련된 물증들을 지금 더 명확하게 여러분한테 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 이 현장을 기억하시고 끝까지 남침 땅굴 진실 싸움에 여러분들이 남굴사의 큰 후원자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동역자가 되어주시기를 또 한번 호소를 드립니다.
여기.